비슷해?
이번엔 스토리를 좀 보지 말자.
뭔데?
보지 마.
<laughs> 안 봐.
아무것도 하지 마. TV도 보지 마.
야, 와드 좀 박아봐, 아무나 그럼 여기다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야, 시체 있어. 다리가 잘렸어.
와드키 주우자.
근데 휠체어가 왜 굴러가고 있냐 이거? 와, 넓다.
이씨.
난 로.
도망가기 좋겠는데? 접시는 왜 있는 거야?
접시는 뭐야?
어,
이걸로 유인하는 건가? 이게 볏짚인가?
일단 우리 제단부터 찾아야 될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쥐 같은.
이 퓨즈는 뭐지? 퓨즈가 연료인가? 쓰레기통. 뭐야?
어, 쥐인가 이번에? 아,
쓰레기통 하니까 쥐 튀어나간다.
아, 쥐인가 보다 이번엔 쥐소리면.
이번엔 쥐다.
이야.
전기 충격기 퓨즈를 추가로 주문하도록 의뢰해야 합니다.
해삼 여기로 와봐.
뭐야?
해삼 여기로 와봐.
불긋불긋한데?
여기 사람 있어. 사람?
사람?
어쨌든
님도 어디 있는 거임?
여기가 재단, 아, 그녀가 이분인가 보네.
이 어디 봐서 그녀야.
어디야 거기가?
죄송합니다.
어디 갔어 이 사람들?
아, 퓨즈에 꼽는 데 있다. 오, 예, 감전된다, 감전된다.
어,
살아나는데?
언제 주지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야,
내가 사람을 소생시켰어.
어?
지하에 퓨즈를 꼽는 데가 있고 그게 그거랑 똑같은데? 휘발유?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쥐, 쥐, 쥐.
쥐, 쥐, 쥐.
그 감옥 찾으면 말 좀.
뭐, 아, 괴물이다 괴물.
에? 어디?
괴물이다. 엄청 천천히 오는데? 일단 문 다 열고 다니자.
나 길 잃어버렸어.
오, 뭐야, 여기 중간 떨어질 수 있다. 아, 오는 느낌인가 본데?
뭐 없어.
어, 쥐도 왔어.
깜짝아, 여기 있었구나.
쥐 검정사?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어,
오,
쥐 여기까지 떠. 너
야, 우리가 악마 아닐까 이 정도면?
어.
그러니까 너무 슬프게 우는데.
우린 이거 듣고 웃는 거.
이 정도면 쥐 태우는 걸 보고 좋아하는 우리가 악마가 아닐까?
걸 생각이야.
쥐 아까 여기 근처에 있지 않아?
오, 온다!
아마 이제 좀 활발하게 움직일 거야 아마.
살려주세요. 얼음아, 날 살려라. 야, 도망쳐.
레버 당겼어요. 레버 오른쪽 레버.
와, 온다!
야, 불러오면 어떡해?
<laughs> 온다!
불러오면 어떡해?
아니 저기 그 퓨즈가 어떻게?
온다! 살려줘! 살려줘! 눈 뽀개줘!
에, 이거
눈 뽀개!
빨리 퓨즈 꽂아, 퓨즈 꽂아, 이거 퓨즈 꽂으라고.
누가 써?
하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박쥐처럼 생겼다. 이름 몰리래. 몰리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
지금 6마리 남았으니까
지 올려놨어.
야, 온다.
와,
아픔을 맞이해라.
젠장.
해야만 해.
<laughs>
<laughs> 얼굴 너무 가까운데.
그러니까 <laughs> 태양씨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아?
<laughs>
머리채 잡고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존나 불쌍해.
오, 뭐야, 뭐야, 뭐야.
그럼 바코드님은 어떻게 잡아가지?
<laughs>
에, 보는 앞에서.
쥐 있다, 저기.
에, 이거 살리는 거 좀 안 좋은 선택 같은데?
앞에
보는 앞에 살린다고?
<laughs>
아, 님들아. 이거 막힌 길이잖아.
왜 막혔어? <laughs> 우리 같이 왔는데 뭐 막혔어?
어, 구멍 있다. 어,
보자. 집 보자.
야, 이거 퓨즈 이 앞에다 놔야겠다.
뭐야, 뭐야!
야, 그거 꽂으면 너.
죽여?
야, 휠체어 탄 애가
그래.
이게 바로.
잡몹이네? 오, 깜짝아.
아닌가?
오, 깜짝아.
같이 있는데?
오, 깜짝아. 어! 어, 왜 창문을 깨고 난리야? 밖에 많이 춥네.
아, 저기 밖에 다.
어, 미친!
어, 씨.
어, 쥐 찾았다.
그치? 걔가 마지막이야.
하자, 하자.
다 해봐, 다 해봐. 빠르게 해, 빠르게 해봐.
퓨즈 끼울 수 있는 사람?
퓨즈 먼저 넣어.
내 쪽에 지금 귀신 있거든? 빨리 해봐.
퓨즈 넣어, 퓨즈 넣어, 퓨즈 넣어.
내가 퓨즈 넣어. 됐나?
지, 아이, 뭐야, 씨발, 나 죽었어.
부족해. 부족하긴 해.
에?
왜 죽어?
어, 전기 맞으면 죽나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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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쥐 넣을 수 있는 사람?
왜?
아, 8마리인데, 지금?
우리 8마리야, 쥐, 지금, 그러면.
어? 뭐야, 안 됐던 거잖아.
뭐야, 아까 그 있었다며.
근데?
야, 괴물 오는 거 같은데?
아, 쥐 여기 있잖아. 쥐 계단에 있어.
아, 놓쳤나 보네, 죽으면서.
아니, 그러니까 행큐가 죽으면서 놓친 거야, 그거.
근데 그래도 한 마리 더 필요하잖아.
응, 한 마리 더 찾아야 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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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쥐 여기 있네. 쥐 여기 있네. 파트풀에 있네, 지금 지가.
오, 왜 이렇게 많아? 어, 쫓아간다.
계단 까봤다.
빨리 달려야 돼.
2층으로 올라갔어.
야, 너무 많은데? 잠깐만.
뛰어나오네.
어딨는데, 쥐가? 어, 나한테 온다!
쥐만 찾으면 되네.
나한테 온다! 나한테! 뭐야, 얘 전기 맞는데? 갑자기 3층 간다. 3층 가는 길이 어디지?
너 보는 앞에서.
아, 쥐 찾았다, 쥐 찾았다, 쥐 찾았다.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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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잡몹이 너무 많아, 여기.
가서 저거 그 퓨즈 꽂아줘.
오케이, 오케이.
아, 찾았어, 쥐?
어, 찾았어.
감전상 안 당하게 조심.
어?
꼽음, 꼽음, 꼽음.
왔어, 왔어, 꼽았어, 꼽았어.
쥐 놓고, 당기기.
오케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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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됐다.
아니야, 버텨, 버텨.
살아났어, 나이스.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방금 전에도 몇 초 있다 끝났잖아.
맞게 야, 여기 와서 그냥.
그냥 그거 끝나기 기다리는 거 아니었어?
끝났다, 끝났다.
어.
쟤
나
어디로 가는 거야?
끌려가는데 쟤?
얘도 불 돋았네?
귀신한테 끌려간다.
벼락 맞겠다.
벼락 맞네.
얘도 우리가 악마가 아니야. 세 마리 중에 씨발 애들 악마 수준인데.
바구니 때리러 간다.
<laughs>
지금 아직 맵이 3개 더 남았거든?